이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장면적으로 느껴졌던 것들은 어떤 뭔가 새로운 것들이 쓰여졌다라는 느낌들보다는 감독님께서 살면서 보셨던 어떤 장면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그게 제 개인적으로 오해일 수도 있었겠지만, 그래서 감독님만이 보았었고, 그리고 그걸 다시 보고 싶은 느낌이 아닐까라는 그런 오해를 가지고 감독님한테 장면 장면마다 기선이 느끼게 되는, 이 순간 느끼게 되는 정서나 이런 것들, 그리고 그런 기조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제 생각이 맞는지를 확인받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질문들을 했었고, 그리고 아마도 그 감독님과 시나리오가 닮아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느껴서 감독님께 그냥 제 스스로 약간 감독님을 현장에서 좀 훔쳐보게 되면서 감독님한테 나오는 순간순간의 어떤 표정이나 몸짓이나 이런 것들, 기선과 닮아 있는 부분들을 조금 제가 느끼면서 표현해보고 싶었던 것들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그게 저한테는 이렇게 익숙하게 체화되는 어떤 몸짓 표정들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네. 잘 모르겠어요. 보시는 분들이 자연스럽게 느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